아, 이명박 씨죠. 네. 이명박 씨가 이천팔 년도 촛불에 화들짝 놀라서 마치 뭐 반성하고 사과하는 듯한 그런 제스처를 보-, 보였지만 그 이후에 이를 갈았던 것 같아요. 칼을 갈고, 그리고 뭐 친위대나 다름없는 정보 조직, 그리고 실행 조직들을 가동시켜서 언론을 촘촘하게 장악했습니다. 뭐 누가 봐도 이명박이고요. 네. 반드시 그 법적인 책임까지 물어야 되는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와이티엔에 복직할 때 이제 원직 복직의 그 원칙을 저희가 쟁취하기 위해서, 어, 앵커실이라는 조직으로 음, 지금 소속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앵커를 하는 것은 아니고, 어, 와이티엔 혁신 티에프가 가동 중입니다. 거기 일원으로, 어, 와이티엔의 혁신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어, 여기 혁신에는 뭐 단순히 그 보도 프로그램 몇 개를 선보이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와이티엔이 어, 좋은 보도를 하기 위한 최적의 조직 시스템은 무엇인가, 제작 시스템은 무엇인가, 이것을 고민해서, 어, 실행하는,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밑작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 혁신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. 와이티엔이 좋은 언론사가 되도록, 좋은 보도로 국민께 다가가도록 하는 것. 이게 와이티엔이 추구하는 혁신의 목표입니다. 음, 글쎄요, 뭐 이게, 어, 제 스스로 힘을 냈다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. 뭐 실질적으로 와이티엔 또 와이티엔의 해직 기자, 좁게는 기자 노종면을 어, 기억하고 관심을 갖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았기 때문에 버텼지, 만약에 쉽게 잊혀지고 뭐, 아, 그런 일이 있었나? 이런 수준이었으면 저도 제 살 길 찾아서 따로 갔을 겁니다. 어, 관심 기울여 주신 분들이 어, 때로는 뭐라고 할까요? 어, 제대로 하라고 독려도 해주시고, 또 때로는 제가 좀 실수가 있어도 응원해 주시고, 그래서, 어, 좋은 보도를 할 수 있는 그런 미디어 지형이, 어, 만들어지도록, 그런데 이제 일조하라는 그런 주문을 주셨다고 생각했어요. 제가 지난 구 년을 살아온 시간이 버텼다라고 표현을 한다면 그 버틴 것의 그런 버팀목은 시민입니다. 음, 제일 힘든 것이 그 시민들로부터 왜 그동안 제대로 못 싸우고 이제 와서 그러느냐, 기회주의자들 아니냐, 이런 소리 듣는 거라고 생각해요. 어, 스스로 당당하실 겁니다. 그, 그분들.
어, 저는 기회주의적인 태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지난 구 년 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싸웠고 또 소신을 굽히지 않기 위해서 굴욕적인 시간들을 견뎌냈고, 다만 힘을 모아서 이렇게 분출돼 나온 모습이 시민들께 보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 것으로 압니다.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가지시되 그런 비판의 시각을 가진 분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분들도 지난 구 년의 피해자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의 싸움이 조금씩 성과를 내는 단계라고 봅니다. 곧 승리를 손에 쥘 수도 있어요. 승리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도 미리미리 준비하는 그런 우리 언론계 동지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.